Cake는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? 셀 수 없는 명사일까요? 정답은 둘 다 됩니다. 왜냐하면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는 말하는 사람의 머릿속 이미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May I have another cake라고 했을 때 조각 케이크 혹은 케이크 하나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죠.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cake가 되고요. May I have some more cake라고 했을 때 상대방이 케이크를 얼마나 더 나에게 잘라줄지 모르죠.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 cake가 됩니다. 비슷한 예시도 볼까요? I'd like a boiled egg. 삶은 계란 한 개네요. 개체성이 딱 머릿속에 떠오르시죠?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egg가 되고요. You've got egg on your tie. 넥타이에 계란이 묻었네요. 당연히 그 계란 셀 수 없겠죠? 셀 수 없는 명사 egg가 됐습니다. I eat an apple a day. 하루에 한 개씩 먹는 사과 한 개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죠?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apple이 되고요. She fed the baby a teaspoon of apple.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숟가락에 사과를 떠서 먹이는 그녀가 눈에 떠오르시죠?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 그 사과즙 apple이 되는 겁니다. I'll have a beer. 맥주 한 잔, 눈에 딱 보이는 맥주 한 잔일 때는 셀 수 있습니다. Would you like beer with dinner? 맥주 한 잔을 마신다라고 이야기할 때 물질의 개체성이 없죠. 어, 또 얼마나 마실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셀 수가 없습니다. They make excellent beers in this area. 여러 종류의 맥주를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. Excellent beer, 하나의 상품으로서 여러 종류의 맥주를 만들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 beers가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우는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하는 사람이 그걸 하나하나 구분해서 개체성으로 보는지 아니면 덩어리나 물질처럼 보는지가 더 중요합니다. 화자의 머릿속 이미지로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. 명사를 볼 땐 그 사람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Peace.